우뢰매 일 탄에 등장하는 빌런을 소개합니다. 범죄 집단의 대두 루카, 거동이 불편한 몰토, 빨간 슈트 아가씨 엘모, 생뚱맞은 배신자 파스킨, 티비와 일심동체가 된 씨맨입니다. 먼저 범죄 집단의 대두 루카는 알파센타 우리별에서 전함을 훔쳐 달아난 범죄 집단의 우두머리입니다. 알파센타 우리별은 실제로 존재하는 별이죠. 태양계에서 사 점 삼칠 광년 떨어진 아주 가까운 별입니다. 물론 천문학적인 관점으로 가깝다는 것이지 실제 거리는 사십일조 삼천사백삼십삼억 구 에이씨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여하튼 루카는 부하들과 지구로 도피하게 되는데 평화로운 지구가 마음에 들었는지 지구 정복을 꿈꾸게 되죠. 음흉한 외모에 성격도 지랄 같지만 에스퍼맨과 데일리 둘 모두를 압도할 정도로 강한 능력의 소유자입니다. 부하들보다 스태미나가 뛰어나며 입에서도 번개 같은 빔을 발사하고 근거리 내에서 순간이동이 가능합니다. 너 뭐하냐? 순간이동은 고급 스킬인데 제대로 활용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뢰매를 제거하기 위해 우주선에서 혼자 탈출하고 부하들이 남아있는 우주선을 폭파하지만 간신히 살아남은 부하 파스킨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거동이 불편한 몰토. 사이보그라서 그런지 거동이 불편해 보입니다. 헬스를 열심히 했는지 얼핏 보면 덩치가 우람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근육이 꼬여서 비현실적인 근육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판타스틱에 등장한 영웅을 모티브로 만든 캐릭터 같은데 단단해야 할 근육이 말랑말랑해 보여서 스티로폼을 넣은 것 같습니다.
곧 출동해서 우뢰매를 박살내고 오겠습니다.
거동이 불편할 뿐만 아니라 말투까지 어눌합니다.
아니.
도대체 저런 부하를 어디다 쓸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연속 발차기를 할 때나 맞고 쓰러질 때는 평소와 달리 유연해 보입니다. 루카의 충성스러운 조팝인 것 같습니다만 루카에 의해 폭파한 우주선 안에 갇혀서 죽임을 당합니다. 빨간 슈트 아가씨 엘모. 백발의 예쁘고 늘씬한 외모와 달리 남이 잘되는 꼴을 보지 못해서 괜히 멀쩡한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진상으로 보입니다. 변신술에 강하며 다른 빌런과 마찬가지로 손에서 요상스러운 빔을 발사하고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나름 계략을 꾸미는 모사꾼 같은데 에스퍼맨을 제거하기 위해 데일리로 변신까지 합니다만 저런 아이디어가 먹혀드나 싶을 정도로 계책이 단순해 보입니다. 거동이 불편한 몰토와 마찬가지로 보스에게 토사구팽당해 우주선 안에 갇혀 죽임을 당합니다.
생뚱맞은 배신자 파스킨.
이제 이 지구로
처음에는 지구에서 평화롭게 살자고 주장하지만 루카의 호통에 겁을 먹었는지 그 뒤로는 적극적으로 그를 돕습니다. 광선총을 소유하고 있으며 다른 빌런과 능력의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만 차별을 두기 위해서인지 발에서도 광선이 나갑니다. 마찬가지로 루카의 조팝으로 활동하다 배신당한 후 생뚱맞게 루카에게 정의로운 복수를 하고 죽음을 맞이합니다.
루카, 넌 마땅히 죽어야 해. 음?
티비와 일심동체가 된 씨멘.
나의 뇌의 모든
범죄자 루카를 잡기 위해 알파센타 우리별에서 온 수사관이며 데일리 가짜 부친입니다. 에스퍼맨에게 초능력을 전해주고 티비 모니터 속으로 들어가죠. 막판에 지구 정복의 야욕을 드러내며 형네에게 전수한 초능력을 다시 회수하려다 딸인 데일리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티비 모니터에 들어가서 지구를 정복한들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모니터 액정과 함께 처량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마지막으로 영화 후반에 거대하고 강력한 최후의 빌런이 등장합니다. 특수 바이오 섬유로 만든 맘모스.
특수 바이오 섬유로 된 이 마무스를 다치지는 못할 것이다.
바이오 섬유란 국민생활 및 건강 증진에 관련한 수술 및 치료용, 헬스케어 및 피부 미용 목적으로 사용된 최대 위기를 맞게 된 우뢰매 맘모스와의 스펙타클한 대결은 극장에서 확인. 에이씨 소홍이었습니다.